이 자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립니다. 마태복음 15장 14절 말씀에 그들은 맹인이면서 맹인을 인도하는 자들이다. 맹인이 맹인들의 손을 붙잡고 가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질 뿐이다. 저는 구원받기 전에 맹인이면서 맹인을 인도하던 자였습니다. 어려서부터 행복하고 싶었던 저는 교회 다니면 행복해진다는 말에 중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녔고 하나님께 사랑받고 인정받기 위해 열심히 헌신 봉사하며 교회 생활을 했습니다. 고3 때는 기도 중 하나님께서 나를 사람 낚는 어부로 부르셨다는 확신에 불신자 집안에서 부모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신학교에 들어가 사역자가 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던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 선교지에서 선교사 훈련을 받으며 3년 동안 선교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 시간 동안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많은 기적들은 체험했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갈망하며 참된 기쁨과 평안이 무엇인지 모른 채 한국에 돌아와 전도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6년의 시간 동안 교회에서 일을 하는 것은 너무 즐겁고 행복했는데 말씀을 준비하고 전하는 시간은 늘 고통스러웠습니다. 성경을 아무리 봐도 깨달아지지 않으니 온갖 설교집을 뒤져 설교를 만들어내고 죄를 지으면 내 안에 성령님이 떠나실까봐 두려워 최대한 거룩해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연약하여 죄에 빠지면 죄책감에 늘 눌려 매일 눈물로 회개하고 아이들에겐 천국에 대한 소망을 이야기하지만 내 삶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싶어하는 이중적인 내 마음에 늘 괴로워하며 항상 무거운 짐을 진 채 살아왔습니다. 그 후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 사역을 내려놓고 늘 말씀에 목말라 할 때 신천지에서 운영하는 문화센터에 가게 되었고 그 계기로 3개월 동안 그곳에서 성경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성경 공부를 하던 중 그곳이 신천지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 그곳을 나왔을 땐 이미 내 자신을 향한 원망과 그 어디에도 진리는 없다는 결론 속에 하나님을 부인하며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저를 복음 있는 성산교회로 인도하셔서 이단 상담을 통해 복음 듣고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처음 이진아 전도사님께서 저보고 구원받으셨나요? 지금 죽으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냐고 물어봤을 때 저는 당연히 구원받았으니까 전도사 사역까지 했고 저는 죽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당당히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내 내면에선 천국에 갈 확신이 있는데 왜 천국을 사모하지 않지? 라는 의문이 생겼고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통해 구원받은 자에게는 증거가 있는데 저보고 증거를 대보라고 했을 땐 나에게 구원받은 증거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 나의 믿음은 생명의 말씀을 근거한 믿음이 아닌 이론과 감정적인 믿음으로 그동안 내 자신이 구원받았다고 스스로를 속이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구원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 열심히 선행과 율법을 지키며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전도사님께서 2000년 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저에게 복음을 전해주셨습니다. 로마서 3장 24절 25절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에베소서 1장 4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히브리서 10장 14절 말씀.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아멘. 복음의 맹인으로 어린 영혼들을 지옥으로 인도했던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시고 화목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내 모든 과거, 현재, 미래의 죄가 용서받고 죄와 사망과 심판에서 구원받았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해 나를 의인이라 칭하시고 부활의 산 소망을 주시며 나를 영원히 온전케 하사 영생을 선물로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을 상속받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구원받기 전에는 예정론이 참 불공평하다고 생각되어 믿지 않았는데 구원받고 나니 태초 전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사 구원의 길로 나의 모든 삶을 인도해 가셨다는 사실에 너무 감사합니다. 또한 구원받기 전에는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해 답답하기만 했는데 구원받은 후 성경을 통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모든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기 전에는 어쩔 수 없이 했던 헌신과 헌금이 구원받고 나서 천국의 상속권자로 천국을 소망하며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상급이 믿어지고 기대가 되니 기쁨으로 헌신하고 최선을 다해 헌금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특히 2021년 하나님께서 저에게 학생부 교사로 헌신할 수 있도록 불러주셨는데 이제는 더 이상 맹인으로 아이들을 지옥으로 이끄는 것이 아닌 복음으로 구원받아 거듭난 생명으로 아이들을 생명의 길, 복음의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 예수님의 생명을 얻은 자로 앞으로는 나의 모든 생각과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작은 예수로 이 땅에서 맡겨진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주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의 사랑에 늘 감사합니다. 또한 항상 꿀송이와 같은 복음의 말씀으로 나를 먹이시고 양육해 주시는 선한 목자 되신 고광종 담임 목사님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성산의 모든 지체들과의 교제 속에 기쁨을 누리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과 성산의 모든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